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년 만에 이혼하게 된 30대 여자입니다. 신중하게 결정한 결혼이었던 만큼 같이 이 남자랑 죽을 때까지 함께이고 싶었는데 시아버지와 싸우고 결국 이혼했어요. 저는 지방에서 구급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독하게 마음먹고 1년 공부해서 되었어요. 그리고 직장 생활을 시작한 이후 지인의 소개로 남편을 만나게 됐어요. 남편은 배를 타는 뱃사람입니다. 항해사라는 직업은 들어만 봤지 잘 알지는 못해서 이렇게 오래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건 서로에게 어느 정도 호감이 생기고 알았어요. 2년의 연애를 했지만 남편이 보통 8개월에 한 번 들어왔기 때문에 같이 보낸 시간이 많지는 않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제가 보여준 인내심과 믿음에 반했다며 자기와 결혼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경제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절대 어렵게 하지 않을 거라면서요. 친정 부모님은 그래도 부부가 붙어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오래 떨어져 있으면 서로 안 좋다고 달가워하지 않으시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이 선상에서도 저희 부모님께 자주 영상통화도 드리고 카톡도 하면서 다가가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런 남편의 성의와 정성에 감동하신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하지만 시댁 식구들은 좀 다르더라고요. 시댁 식구들은 저를 탐탁치 않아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당시 남편이 벌어서 가족들에게 경제적으로 도움을 많이 줬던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결혼을 하면 아내인 저에게 경제권을 넘길 거라고 하니 제가 자기들 돈을 훔쳐가는 기분이었나 봐요. 게다가 남편에게는 결혼하지 못한 손위신우가 있었는데 동생이 먼저 결혼하는 것에 굉장히 불편해했대요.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비 시댁에서 엄청나게 미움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저와 결혼하겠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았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듯 결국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어렵게 이룬 결혼인 만큼 끝까지 보란듯이 지켜내고 싶었는데 이렇게 되어서 지금도 마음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늘 배를 타고 해외를 도는 남편을 위해 신혼여행은 해외로 가지 않고 제주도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돌아온 지 3주 만에 남편은 다시 배를 타러 떠났고 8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 남편과 만나자마자 제 첫 질문은 부모님께 전화드렸냐는 거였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저희 시부모님은 제가 이틀에 한 번씩 안부 전화를 드려도 언제 전화하는지 벼르고 있었다거나 부하가 났다거나 전화기를 놓고 기도하고 있었다는 식으로 비꼬시는 게 특기시거든요.
사실 남편이랑 같이 있어도 시댁에 전화드리기가 며느리 입장에서는 쉬운 일이 아닌데 남편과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떨어져 있다 보니 전화를 자주 드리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드렸는데 그걸로 시모에게 엄청 야단을 맞았어요. 그 이후로는 그래도 2, 3일에 한 번은 드리려고 늘 노력하고 있고요. 그래도 한 번도 좋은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네요. 아무튼 얼마 전 사건이 있었어요. 비 내리던 토요일 오전 시부모님이 저희 사는 지역에 있는 한의원에서 진료를 받고 가셨어요. 남편이 직접 모시고 오고 데려다 드리고 점심도 같이 했대요. 그런데 며느리인 제가 전화 한 통을 안 했다고 시모가 화가 많이 나셨던가 봐요. 저는 그때 미국에서 사는 친구가 오랜만에 귀국을 한 기념으로 둘이 1박 여행을 간 상황이었어요. 남편도 잘 아는 친구고 남편도 흔쾌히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한의원에 오시는 건 미리 예정되어 있던 일이 아니라 저는 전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남편은 모처럼 친구와 놀러간 저에게 전화 좀 하라고 하기가 그랬는지 자기 선에서 대충 수습을 했나 보더군요. 아무튼 시모가 신우에게 서운하다는 이야기를 했고 신우가 주말인데 부모님한테 하루 주무시고 가라고도 안 하고 그냥 보냈다고 따지려고 남편한테 전화를 했나 봐요. 그런데 남편이 전화를 안 받으니까 저에게 전화를 했던 거죠. 제가 안녕하세요, 형님. 이라고 전화를 받자마자 안녕 같은 소리 하네. 난 안녕하지 못하고 네 남편 전화 안 받는데 너님은 대체 어디세요? 라고 빈정대더라고요. 제가 당황해서 네, 저 지금 바뀐데 라고 말을 하자 바뀐데는 반말이고요. 말 끊어먹지 말고 똑바로 하세요라며 저를 다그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도대체 갑자기 왜 그러시는데요 라고 물었죠. 그러자 내가 너님 남편하고 통화를 해야 하는데 전화를 안 받으니까 그런데요. 그러면서 언제 집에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냐고 따지듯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이 있어서 내일이나 돼야 들어간다고 말했죠. 그러자 너님 남편은 너님 산책 갔다던데 또 다른 소리를 하네. 아주 웃기는 애들이야. 라며 전화를 딱 끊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는 바로 1분도 지나지 않아 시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이미 좋은 소리 못 들을 걸 알았기에 내라고 조용히 대답하자 아이고 내가 네 신우에게 앞뒤 사정을 다 전달받았다며 내가 가슴이 콱 막힌다고 그러더군요. 그러면서 나는 네 부모가 도대체 너를 어떻게 가르쳤는지 뭐 하는 사람들인지 참말로 궁금하다고 하더라고요. 거짓말하는 건 네 아버지를 닮았냐 아님 어머니를 닮은 거냐 그러시면서요. 부모님 이야기를 그렇게 하시니 저도 참을 수가 없어서 조근조근하게 아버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부모님 얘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했어요. 그러자마자 시아버지는 바로 저를 제 이름 대신 입에 담기도 힘든 욕으로 바꿔 부르시며 소리를 지르셨어요. 어디서 그렇게 말대답을 따박따박 하냐며 그것도 네 부모한테 배워먹었냐고 그래요.
그러면서 너는 오랜만에 온 남편을 놔두고 여행을 가냐며 남편이 가라고 가라고 네 등을 떠밀어도 안 간다고 버텼어야 된대요. 그러면서 저더러 제 대가리에 머리 대신 똥이 들어있으니 생각이란 걸 똑바로 하질 못한다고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아주 얼굴은 쳐들고 네가 뭐 그렇게 잘났냐고 혼자 생난 일을 치시다 전화를 끊으셨어요. 정신이 쏙 빠져 있는데 이번에는 남편한테 또 전화가 오더라고요. 시아버지가 원래 욱하는 성질 있는 거 너도 알지 않냐면서 자기가 수습한다고 잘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친정 어머니한테 이 이야기를 전하니 친정 어머니도 어른들이 원래 잘 안 바뀐다고 그냥 가서 듣고 있다가 죄송하다 노력하겠다 하고 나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억울했지만 친정 어머니 조언을 마음에 새기고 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그래서 시댁에 도착하니 대뜸 시아버지가 그래 네가 여행을 남자랑 갔는지 여자랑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다 이게 네 친정에서 너를 똑바로 못 가르친 탓이라며 시아버지가 저희 부모님을 따끔하게 혼내야겠다는 소리를 하시더군요. 듣고 있기가 너무 거북하고 화도 나고 미치겠더라고요. 신우가 저를 싫어해도 제가 먼저 다가가는 게 맞다면서 윗사람 섬길 줄도 모른다고도 하고 한마디 대꾸라도 하려다 친정 어머니가 그냥 듣고만 있으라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참을 인자 몇 번을 가슴에 새기며 노력하겠다고 잘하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치고 잘하는 사람 본 적 없다고 그냥 그런 말뿐인 말 하지도 말라 하시더군요. 그래도 그나마 남편이 저 대신해서 그게 아니고 라며 해명이라도 할라 하니 시어머니는 어디서 빨래방망이 같은 걸 들고 와서는 남편을 패려고 하더라고요. 너는 내 아들도 아니라면서 내가 이 세상 뜨고 싶었다는 소리나 하시고요. 그러더니 대뜸 돈 관리는 누가 하냐고 물으셨어요. 제가 하고 있다니까 공무원 나부랭이가 그렇게 큰돈 벌어나 봤냐면서 네가 뭔 재주로 관리를 하냐고 소리를 막 지르더라고요. 제가 남편한테 어떻게 좀 해보라는 식으로 눈치를 줬지만 결국 자기 부모님이라 그런지 강하게 못 나가더라고요. 그런 남편을 보고 있으니 아, 나는 평생 이 언어폭력을 견디며 살아야 할 수도 있겠다 라는 두려움이 몰려오더라고요. 남편마저 저를 지켜줄 수 없다고 생각하니 더는 버틸 수가 없었고 그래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저 싸가지 없는 게 어른 말 안 끝난 거 안 보이냐고 고함을 치시더군요. 제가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저희 부모님을 욕하고 저를 비난하시냐고 저희 아직 혼인신고도 안 했고 하니 그냥 이 잘난 아들 돌려드리겠다고 데려가시라고 했어요. 엄밀히 말하면 우리 모두 아직 남남이니까 저한테 함부로 하지 마시라고요. 그리고 시아버지께 아버님부터 따님 교육 똑바로 시키라고 삿대질을 해대며 저도 악을 썼습니다. 나이값도 못하고 저렇게 이기적이니까 저 나이 먹도록 시집도 못 가고 사람 구실도 못한다고요. 그래도 저는 손윗사람이기에 인격적으로 대해드리고 존중해드리려고 노력했다고요. 그러자 어디 어른한테 삿대질이나 하냐며 한 대 칠 기세로 손을 올리더군요.
그래서 저도 시아버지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저도 아버님 한 대 칠 수 있지만 참는 거라고 적당히 하시라고 했어요. 그러자 한 대 쳐라 쳐라 하면서 아이고를 연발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제가 한 번만 더 우리 부모님 욕하면 나도 당신들 가만 안 둘 거라고 당신 자식들이나 잘 키우라고 한마디 더 했습니다. 남편한테도 널 믿고 사느니 내가 차라리 개를 키우겠다고 꺼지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신혼집으로 돌아와 비밀번호도 바꿔버렸습니다. 어차피 신혼집도 못 구한 상태라 저희 친정 어머니가 월세 주시던 빌라에서 일단 살고 있었거든요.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쫓아와 자기가 다 잘못했다고 일단 문 좀 열고 이야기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너를 믿고 의지할 수도 없고 너네 부모 상대하기도 싫다고 그만하자고 얘기했고요. 그 후에 저는 친정 부모님께 전화해서 있던 모든 일을 말씀드렸어요. 한숨만 내쉬던 친정 아버지께서 저더러 그래도 잘했다고 속 시원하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몇 시간 뒤 남편이란 자식이 와서는 자기가 일단 시부모님께 제가 반성하고 있고 와서 빌고라고 얘기했대요. 그러면서 그냥 나 죽었어 하고 길하더군요. 그 이야기를 옆에서 들으시던 친정아버지가 이 자식이라며 현관을 열고는 너 이 자식 팔다리 아주 다 부러뜨려 버린다고 우리 딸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엄포를 놓으셨어요. 장인어른을 여기서 볼 줄은 몰랐는지 걸음아 나 살려라 도망을 가더라고요. 결국 남편과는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어떻게든 시부모님과 연을 끊고 살 수는 없다는 거였고 저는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한 탓이었죠. 남편은 그래도 일말의 양심은 있었는지 짧은 결혼 생활 동안 저 혼자 외로웠던 것도 알고 자기 부모님이 별난 것도 안다면서 그동안 모은 돈은 위자료라 생각하고 저 더러 다 가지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적금 얼마와 남편이 채워넣은 가전제품은 제 몫이 되었습니다. 공무원이라는 안정적인 직장도 있고 벌이 좋은 남편도 있었으니 내 인생은 앞으로 평범하면서도 행복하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변수가 생길 줄은 몰랐네요. 하지만 새로운 시작을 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물 흐르듯 살다 보면 또 좋은 일들이 생기겠죠.